이걸 어떻게 해요, 제가? 죄송합니다. 미리 사과드립니다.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해가 뜰 수도 있습니다. 배고파요. 배고파요. 밥 먹을까? 끝나고. 밥 먹을까? 밥 먹자. 밥이야? 밥이야? 승우야, 밥이야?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에릭남입니다. 우리 거의 스물네 시간 못 잤죠? 야, 몇 시간 자고 또 촬영소 갑니다. 에스엔엘 또 마무리해야 되고 미소남도 찍어야 되고 그런 다음에 몇 시간 또 못 자고 음악방송 가야 되고 이런 거죠 뭐. 그렇죠? 바빠요 요즘. <laughs> 예쁘게 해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또 올라갈게요.
너무 못해서 죄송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에 보면 와, 대세남이다.
와, 주인공 왔다, 주인공.
릭남이 형, 릭남이 형 오세요. 릭남이 형 오세요.
릭남이 형.
릭남이 형 앉으세요.
요, 요즘 너무 핫한 형이죠?
대세남, 대세남.
하면은 방탄이죠.
요대남, 요대남. 아, 아 요즘 요즘 노래면 노래, 뭐 얼굴, 성격, 엠씨 진행, 그냥 거의
릭남이 형. 진행이면 진행, 릭남이 형.
맞아 맞아 맞아.
거의 최, 최고로 지금 올라오고 있죠.
릭남이 형.
방송국을 씹어 드시고 있죠.
아, 이렇게 대세남 형과 우리 한시 생방송 브이앱과 또 유튜브에서도 우리 볼 수 있으니까요.
아.
그럼 저희는 이만 준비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안녕. 요즘 대세 릭남이 형.
인사해 주세요. 인사해 주세요.
아, 방탄 사랑해요.
요대릭, 요대릭.
드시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김밥이요.
에릭남에게 김밥이란?
유나는 방송 안 하기 진짜 천만 다행인 것 같아. 이러면 안 돼.
아, 놓쳤어.
뭐요?
사실 재래시장이 그래서 또 이게 좀 매력이 있거든요.
사실 공짜로 주는 나라가 어디 있니 세상에 시장에서 물어봐봐.
누구한테 얘기하니?
그렇잖아.
Where in the world do they give you free food? Like,
좋다 좋다 좋다.
너네 나라에 그런 데 어디 있니?
똑같네 똑같아. 똑같아.
누가 더 잘해요? 제가 더 잘해요? 얘가 더 잘해요?
나는 입술에다 붙일 거야.
어머, 귀염둥이.
입술이 잘 커가지고.
어, 나도 입술 잘 좋아. 아니, 일, 일 가구 일 에릭남 아니에요? 일 가구 일 에릭남 씨.
놓치지 않을 거예요.
저렇게 해서 사랑을 많이 받는군요. 사랑받는 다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This is J to the B, B to the J, and J B B J, J B.
에릭 봐, 에릭, 쟤 에릭 봐, 쟤 좋아가지고. 약간 서준이 같아. 서준이.
너무 귀여운데 이거요?
자.
느낌.
가자.
인상적이었어요. 그럼 변비 오빠로 만들어준 광고 뭐였어요? 어?
이거
솔직히 제가 잘 몰라서 그래 이거는.
진짜요?
저, 저 아니 뭐 한 번만 해줘봐요.
그럼 같이 배웁시다. 같이.
이거 일단 막 춤추고 막 이러던데.
이게 어 변비 no, 어 변비 no. 상쾌하게 상쾌하게 부드럽게. 그럼 오셔야 되고 그럼 같이 어 변비 no, 변비야 굿바이. 어때요? 괜찮죠?
잠깐만 이걸 똑같은 걸 만약에 제가 찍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궁금하시죠? 어떻게 하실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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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궁금한 게 아니고 이거는 많은 분들이 불쾌해하세요.
에이.
근데 에릭남이 했기 때문에 이걸 정말 다 예쁘게 봐주시는 거지. 에릭남 아니었으면 이거는 절대로 할 수. 이거 뭐, <laughs> 이게 뭐야?
예.
안 돼, 안 돼. 아니, 워낙 밝고 건강하고 정말 그런 해피바이러스가 있는 친구잖아요. 춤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네.
에릭남이 클럽에 놀러 간 거예요. 딱 놀러 갔어.
네.
클럽에 놀러 간 거야. 근데 마음에 드는 이성을 딱 만난 거야. 그게 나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딱 만난 거야. 그래서 나를 지금부터 유혹해야 돼. 날 유혹해야 돼. 춤으로 뭔가. 저, 괜찮겠어요?
춤 괜찮진 않은데 뭐 시키시니까 해야죠. 해야죠.
어, 그래 그래 한번 해줘요.
네, 네, 변비약까지 했는데 뭐 다 해야죠.
해줘요. 그래 그래 그래.
네.
자, 이태훈이에요. 클럽이에요.
음악 나와요?
자, 음악 주세요.
긴장.
가수가 왔습니다. 가수.
한 번 보면 두 번 더 보고 싶어.
헤이.
두 번 세 번 보면 너를 또 안고 싶어. Dreamy, dreamy. Mister True 입술 위에 true 달콤하게 true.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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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핑크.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선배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내꺼.
하지마. 하지마 못생겨졌어. 못생겨졌어.
공, 공짜야 공짜.
아 너무 좋아. 꼭 필요했었는데 돈 안 썼는데 잘 쓸게요.
지금부터 에릭 먹방.
아, 아 근데 혼자 아 예, 선배님 인사 인사하실래요? 선배님 인사하실래요? 제가
안녕하세요. 자, 지금부터 에릭남의
저 혼자 아, 어, 어, 예, 그래.
어, 나 돼지고기 구워야 돼, 빨리.
예, 고기 고기 한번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혼나는. 아, 오케이 먹을게요. 맛있게 먹.
맛있게 해주세요.
음. 아, 아 너무 많은데요?
아, 자. 그냥 김치. 네. 우리는 감동 감동 필요 없고 재미만이 필요.
음, 아, 와, 잠시만, 잠시만.
자, 여기 선배 사랑입니다.
아, 선배님들이 너무 잘 챙겨주세요.
잘생겼어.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더 이상 먹기 힘들면 끊어. 방송 끊어. 자, 빨리 할까?
아, 선생님 인사드려야죠. 선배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규리입니다.
그래서 아, 또 진짜 맛있는데 일단 여러분 좋은 토요일 밤 되시고요. 어,
일요일 됐어요, 열두 시에.
응. 일요일 되시고요. 어, 행복하세요. 감기 조심하시고. 아, 오호. 인사하세요.
네. 반가웠어요. 에릭남 많이 사랑해주세요.
에릭남 모두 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에릭 몬도 사랑해주세요.
<laughs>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매력티비입니다.
근데 무슨 티비?
매력티비.
매력티비?
On style. 매력티비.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갓세븐의 미친 막내 유겸입니다.
아, 미친 막내? 왜 미쳤다고 하세요? 아름다운. 아, 아니다.
아들 춤춰줘야지. 엄마 노래 부르는데. 이거 박자 맞춰줘야지.
뿐이고 뿐이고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어, 좋아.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다.
꽃을 찾아봐요. 어딨지? 여기 있지롱. 아, 여러분 진짜 이거 보시면 기절할 거예요. 기절. 기 to the 절, 결, 절, 절, 기절. 오! 아우, 손이 어떻게 이렇게 움직이지? 아우, 너무 신기해. 대박이야, 대박. 어우, so pretty. Oh my god. 최초 공개 갑니다.
설마 저 토끼?
<laughs> 최초 공개 갑니다.
저 토끼 연습한 거야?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아, 대박이잖아. 대박이잖아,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토끼 있고 병아리 있고 코끼리 있고 이 벚꽃 벚꽃나물 나물이래. 벚꽃나무?
말이 안 나옵니다.
말이 안, 너, 아니, 말이 없죠.
어, 둘이 너무 보기 좋다.
너무 보기 좋다.
fifty-seven.
Okay, you won.
thirty-eight.
Okay, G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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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Go.
Are you ready?
Oh, oh, oh.
oh, Uh, no. There you go.
야, 우리가 지금 작살내놨거든요.
You're, you're a great actress. Anyone told you that?
Thank you guys. I'm a really good actor. All right, let's go in here. You're gonna sing. I'm not singing.
I'm singing?
You're gonna sing.
We're singing.
Fine, I'll croon. It's the first Coke I've had in like two years.
Really?
Oh, they have, um, I love shakers.
Tambourines?
Dude, I
You gotta do like her impersonation.
Um,
Oh!
She likes to knock, knock, knock on the door.
Why don't you come and they say
에릭남이 또 잘 받아주네. 노래 잘하니까 또.
Yes!
그래, 처음에 노래 안 한다 그러지 않았어?
링남이 형 말고 익남이 형이 뭔가 더 친근 친근절도 리을을 이응으로 해서 익남이.
익남이? 익남이 형? 알았어. 그럼 익남이 형이라고 불러.
그러면 남익남 형.
남익남. 오늘 어떠세요?
오늘 지금 잠을 못 자고 하이퍼가 온 상태입니다.
아, 그럼 재밌게 한번 찍어봅시다.
예!
많이 지켜봐주세요.
링남이 형!
크러쉬! 파이팅! 앨범 많이 사랑해주세요.
에이!
오빠.
새로 배운 거 있으세요? 잘 어울려요. 잘해봐요. 파이팅! 축가는 내가 불러줄게.
아예 네가 불러줘서 잘 되려고 해도 안 되겠다.
내가 불러줄게. 개런티 없이.
왜 어떤 일 있어?
아니 지금 촬영 스케줄이 오늘 많은데 너무 미안한 거예요. 혼자서 <laughs> 응원하고 일단 힘내라고 하고 바로 가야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릭남입니다.
김종훈입니다.
되게 오빠 팬이래.
아 진짜?
내가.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멋있어요. 되게 막 키, 아니 여기서 있을게요. 너무 키 크셔서.
어, 그러니까 우리 앉아 있어야 되는데, 그치?
아니 근데 내가 시간이 너무 없어서.
아, 진짜?
응원하러 하러.
고마워.
아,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 네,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 가야 돼?
지금 바로.
아, 바로 간다고?
그래서 근데 잠깐 얼굴만 보고
아, 진짜? 어, 그래도 고마워, 와줘서.
잘하셔.
화이팅.
화이팅.
오빠도 나중에 혼자 이렇게
캐나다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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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외국 사람?
외국 사람들. 외국 사람들.
진짜?
당연하지.
오케이.
외국 사람들.
사람들 좀 찍어볼게요.
팬입니다.
<laughs> 아, 진짜 팬인가 봐. 너 나보다 더 좋아하는
예! 감사합니다. 팬 찾기 되게 힘들어 나.
뭐야? 뭐야, 나 여잔데. 여자친구 안 해줘.
나는 나는 현영 팬이야.
예.
레인보우.
레인보우. 천국의 문을 연다.
아무튼 먼저 가보겠습니다.
알았어. 화이팅!
바이, 화이팅!
수고하십시오.
네,
연락할게. 와, 감동이다, 좀.
아, 그럼 우리는 응. 아, 오늘 커피 많이 마시네. 그래도
그러네. 어, 너 진짜 좋아하나 보다?
남자가 되게 멋있잖아.
맞아. 진짜 그거 너무 착해. 오빠.
맞아.
와플 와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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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플 드세요.
음. 와플이다. 아 근데 사과 있어. 사과 엘러지. 응? 사과 엘러지.
엘러지?
사과를 줄였어야지. 이 매니저 형 나 죽이려고 합니다.
사과 먹으면 어떻게 되는데요? 사과 먹으면 사과 하나요?
이런 개그는 제발 자제해주세요.
와플 마이짱?
마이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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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한 젓가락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삼다수. 어, 못 나가네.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시큰 짝.
그 시컨 중이야?
응? 슬픈 표정. 화난 거 앵그리. 글쎄.
화났는데 화났는데?
네.
저는 그거 그것도 되게 놀라웠어요.
뭐야?
약간 그 스타팅 포인트가
네.
시발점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예? 예?
시발점이라고 하잖아요. 왜 웃으세요?
그 출발점?
네.
아, 그거를 이제 시발점이라고 하는데.
아, 욕, 욕하셨잖아요.
아니에요.
아, 네.
시작할 때 시, 출발할 때 발자니까.
네, 아.
시발점.
좀 하면서 되게 마음이 어, 어.
해봐요. 시발점 해봐요. 해봐요.
어, 어.
시발점 해봐요.
시발점?
아, 그러니까 시, 발, 점, 시발점.
왜 웃어요? 시, 발, 점, 시발점.
<laughs> 나 너 이상해. 너 이상하게 발음을 해.
제가 지금 이상하게 해요?
그거를 그냥 어색해하니까 욕 같은 건데 절대 욕이 아니에요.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편하게 발음하시면 돼요.
네, 통편집 부탁드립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럼.
전혀.
김 피디 어떻게 된 겁니까?
참. 안 놀랐어요?
지금 에릭한테 얘가 놀라서 자빠질 뻔했어요.
놀랬어.
안 놀랬어.
놀랬어.
안 놀랬어.
여기도 놀래고 여기도 놀래고.
나 안 놀랬어.
나도 안 놀랐어.
감독님 놀랬어. 지금 표정이. <laughs> 놀랬어. 안 놀랬어. 놀랬어, 놀랬어.
아, 그런 걸로 놀라면 안 놀랬거든?
아, 놀랬어.
안 놀랬어.
어디 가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조금만 힌트 주시면 안 돼요? 진짜 모르겠어요. 그래서 괜히 엄청 긴장돼요, 저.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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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어떡해. 이상한 거 시키겠다. 이상한 거 시키겠지. 막 그러고 있었어요.
저희 중에서는 누가 제일 이상형에 가까운 것 같으세요?
저는 약간 뭐 다 몰라서 일단 대화를 좀 나눠보고 음. 네, 좀 알아가야 뭐 이상형 같은 걸 하는데
외모로 한눈에 반한 적이 없나 봐요.
뭐 되게 와 진짜 예쁘다 그럴 수도 있는데 뭐 이 사람 너무 예뻐서 사귀어야 돼 그런 건 아니거든요. 여태까지 연애한 거는 많이 알아가고 친구처럼 대해서 그때부터 연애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럼 소라 씨 한번 가까이서 봐보실래요?
한번 이리 와보시겠어요?
네.
저는 어떠세요? 첫인상이? 평소 아 왜?
왜요? 아, 가깝게.
아 왜?
아, 가깝게.
연애할 때 애교가 막.
아니.
네, 아 괜찮아요.
아, 예.
지금 빨개지시. 아, 졌어 너. 집에 안 가냐? 얼굴 너무 작아. 나보다 얼굴이 작아서 비교될 비교될 것 같아.
아니 아니 아니.
너무 작아요.
아니 아니.
노래 불러주세요. 살짝 들어볼 수 있을까요?
가장 아끼는 곡으로.
가장 아끼는 곡이요? 음. Cause you're so sexy, beautiful, and everybody wants a taste. That's why I still get jealous. You're so sexy, beautiful, and everybody wants a taste.
Wow.
That's why hey, I still get jealous. 네.
와.
발라드. 하나 더요?
네, 발라드.
추, 아, 춤은 같이 춰주시겠어요? 저는 춤을 진짜 못 추거든요. 자신 있는 거예요, 이거예요.
잘 추는데? 잘 추시는데요?
아니, 아니.
조금 안 움직이세요, 근데?
네, 제가 네, 안무쌤이 최대한 넌 안 움직이는 걸로 중간에 서 있어서 하는 게 제일 좋겠다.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
네.
어.
Ooh, oh, pretty baby. Ooh, 취향 같아. Ooh, making me crazy. Ooh, 내 손 잡아줘.
저희가 캐스팅하겠습니다.
귀여운 애교나
애교가 많으실 것 같은데.
없어요. 없어요.
다들 정말 한방 웃음이네요. 이렇게 이렇게
섹시 댄스 한번 보여주세요.
섹시 댄스 못해.
One, two, three, four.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편집해주세요. 편집해주세요. 꼭 이럴 줄 알았어. 이거 춤이 이렇게 될 줄 알았어. 아, 너무 그러면 안 됐는데. 아, 편집 주세요.
아니, 성격 너무 좋다.
야, 성격이 좋은데 그 안에 박력이 있어. 음. 이미 벌써 마음에 에릭남 씨를 갖고 오셨는데.